안녕하세요, 지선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 협찬 영상을 <laughs> 들고 왔어요. 또 광고 영상이라서 약간은 죄송한데, 제가 사실 얼마 전에 그 책 소개 영상을 찍었었는데 머리를 묶고 찍었어요, 제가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얼굴이 너무 동그래 보여서 차마 편집을 해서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자, 어쨌든 간 그래서 오늘 들고 온 향수는 바로 감사하게도 먼저 연락을 주셨어요. <laughs> 왜 감사하게도 먼저 연락을 주셨어요. 이렇게 싸서 오는 앤드류앤코의 라방튀르 맨 오드뚜왈렛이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듯이 맨이라고 해서 남자 향수고요. 사실 저는 남자 향수, 여자 향수, 뭐 중성적인 향수 이거의 기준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 사회적으로 통상 불렀을 때 그 남자 향수의 느낌을 좀 많이 들고 있는 그런 향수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사실 향수를 진짜 좋아합니다. 특히 향수를 여러 개 모으는 걸 좋아하고요. 남들이 좀 안 쓰는 그런 향수를 좋아해요. 그래서 막 노래를 들을 때도 막 팝송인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 막 찾아 듣고 이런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처음에 향수를 입문하게 된 건 바로 그 돌체앤가바나의 라이트 블루라는 제품 아세요? 그 라이트 블루를 제가 너무 오랫동안 써왔었어요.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의 향수를 좋아하고 막 꽃향기, 뭐 완전 막 상큼하고 뭔가 과일향이 막 톡톡 튀고 사실 이런 향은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. 제가 그 라이트 블루를 오랫동안 써오다가 사실 이건 너무 흔한 향수잖아요. 그래서 그 다음에부터 조금 안 쓰게 됐고, 그러면서 제가 이제 대학교 새내기가 되면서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그 새내기 때, 어, 그때 당시엔 저는 일육학번인데요. 그때 당시에 테니스 스커트 막 이런 게 <laughs> 유명했었어요. 그래서 막 그런 거 입고 다니면서 막 이상한, 이상한 건 아니고 저한테는 안 어울리는 뭐 복숭아 향수 막 이런 거를 쓰다가 그 다음부터는 그 개인 그 뭐랄까요? 수제 향수? 그 대학로에 있는 풀이라는 곳에서 그 비누향 이런 향수를 즐겨 쓰다가 얼마 전에는 독일 그 영상 있죠? 가-, 독일 갔다 와서 이것도 사고 So 화이트라는 제품도 사고 그러니까 향수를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지금은 비누향에 정착을 한 상태고, 제가 좀 싫어하는 분야는 음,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뭐 꽃향수나 뭐 아니면 그 파우더리한 거, 뭐 그런 분야는 사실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거는 먼저 소개를 해주셨을 때, 연락을 해주셨을 때 약간 시트러스 계열이다 라고 해서 오, 내가 좋아하는 쪽인데 라고 해서 받게 됐습니다. 해설을 몇 번 이야기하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어쨌든 간 이 앤드류 앤코의 제품은 구십오 밀리미터의 정말 큰 대용량을 갖고 있어요. 그리고 올 때 전 너무 좋았던 게 이렇게 책처럼 박스에 담겨서 오거든요. 지금 제가 뺐지만 이렇게 박스에 담겨서 오고 여기에 어떤 향이 들어있는지 옆에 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. 시트러스 우디 계열이다 라고 하면서. 그래서 굉장히 선물로 주기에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냥 향수만 달랑 왔을 때는 뭐야 약간 이렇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향수를 선물로 줘도 너무 좋겠다 생각이 들었고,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저는 좀 비누향이나 아니면 그런 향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이건 그냥 진짜 맡자마자 옛 추억이 떠오르는 향수였어요. 제가 예전에 쓰던 그 라이트 블루랑 향이 굉장히 비슷해요. 그래서 아마 그쪽 계열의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좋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라이트 블루도 약간 남자분들도 많이 쓰시지만 여자분들도 많이 쓰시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남녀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할 만한 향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가격대도 엄청 저렴합니다. 이 구십오 밀리미터라는 큰 대용량임에도 불구하고, 그리고 이렇게 박스도 예쁘게 오는데도 불구하고, 용량, 아 뭐래? <laughs> 예쁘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육만 원, 칠만 원대밖에 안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선물로 주시거나 아니면 그냥 나, 내가 쓸 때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냥 바로 이 영상을 찍을 수는 없어서 사실 삼 일 동안 미리 써봤습니다. 그래서 어떤지, 향 느낌이 어떤지, 초반 향은 어떻고 시간이 지날수록 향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걸 많이 써봤었는데요. 써봤었는데 사실 초반 향은 약간 진짜 라이트 블루랑 비슷해요. 초반이 유독 비슷해요. 그리고 어, 어디서 맡아본 향인데, 저 진짜 맡자마자 그랬거든요. 어디서 맡아본 향인데 근데 딱 라이트 블루 느낌이 나요. 다른 분들은 뭐라고 말씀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에게는 딱, 어, 라이트 블루라는 느낌이 들었고, 여자분들이 쓰셨을 때도 굉장히 좋겠지만 뭔가 향수는 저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뿌리면 그 비슷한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. 근데 저는 이 향수는 딱 뿌렸을 때 뭔가 새내기 남자분이 되게 깨끗한 이미지의 분이 쓰실 것 같은, 뭐 새내기 약간 좀 어린 분들이 쓰실 법한 깨끗한 느낌이 많이 드는 향수예요. 하얀 셔츠, 하얀, 화이트 셔츠나 이런 블라우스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오늘 사실 제가 그렇게 조-, 입지 않는 분야의 옷도 입어보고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.
그리고 이게 되게 천연 제품으로 천연적인 요소로 만들었다고 해요. 그래서 머리나 이런 데도 다 뿌릴 수 있다고 하니까 사실 용량도 엄청 많잖아요. 그래서 그냥 막 뿌리고 다녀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. 일단 처음에 맡았을 땐 딱 그 라이트 블루 느낌이 나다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되게 포근한 향으로 바뀌어요. 제가 느꼈을 때는. 근데 다만 오드뚜알렛이야, 오드뚜알렛이어서 뭐 세 시간, 네 시간, 다섯 시간, 뭐 많게는 다섯 시간까지 발향이 지속된다라고 이야기는 해주시는데 제가 느꼈을 때는 한 세 시간이면은 좀 향이 많이 줄어들고, 그리고 특히 요즘 제가 밤에 저녁에 한 바퀴씩 이렇게 운동을 하고 오거든요. 그렇-, 그 운동하기 전에 한번 뿌리고 나갔다 오면 약간 찬바람을 많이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빨리 닿는 듯한 느낌은 들어요. 근데 초반엔 되게 시트러스 향이 강하다가 이게 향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포근해지고 뭔가 좀 더, 아, 말을 잘 못하겠는데 일단 향이 좀 바뀌어요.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쓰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요즘 사실 제가 주로 쓰는 향수는, 너무 이것만 하면 진짜 광고니까, 제가 주로 쓰는 향수는 풀이라는 곳에 그 대학로에 저는 직접 가서 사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청주에 살 때부터 향수 사러 서울 오고 <laughs> 그랬었거든요. 근데 이 풀이라는 곳에서 저는 비누 샤워라는 향을 제일 많이 쓰고요. 비누 샤워는 진짜 몇 통을 썼어요. 몇 통을 쓰고, 요즘에는 파우더 향도 한 번은 도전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얼마 전에 풀이 가서 샀는데, 아, 역시 저는 그냥 비누 샤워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저는 그런 비누 느낌의 그 향수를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약간 시원한 향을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앤드류 앤코는 딱 맡자마자 취향 저격이라는 느낌이 들었고, 아마 저랑 비슷한 취향을 갖고 계시는, 향수 취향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다 그냥 기분 좋게 쓰실 수 있을 법한, 그리고 겨울에 써도 그렇게 이상한 이질감은 들지 않거든요. 물론 봄, 여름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지만 겨울에 쓰셔도 크게 이질감은 없으니까 한번 그냥 향수 사야 되는데 뭐 살까? 혹은 저는 선물 줄 사람이 없지만 <laughs> 남자친구나 <laughs> 그런 분들께 선물로 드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선물로 주시는 분들은 부럽네요. 음, 하여튼 여기까지 영상을 찍겠고요. 바로 조만간 바로 곧 이어서 또 다른 영상 올라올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지선이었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